여러분, 연말정산은 흔히 13월에 월급이라고 하죠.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? 국세청 자료를 보면 대부분의 직장인은 환급받을 수 있는 돈이 있는데도 제대로 챙기지 못하고 그냥 지나칩니다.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몰라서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직장인 90%가 실제로 놓치고 있는 연말정산 환급 포인트를 꼭 필요한 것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의료비 공제에서 가장 많이 하는 착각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의료비는 내가 직접 쓴 것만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아닙니다. 소득 요건만 맞으면 부모님, 배우자, 자녀의 의료비도 공제 대상이 됩니다. 특히 많이 놓치는 경우가 부모님 병원비를 내 카드로 대신 결제한 경우, 또 실손보험으로 일부 돌려받았더라도 내가 실제로 부담한 금액은 공제 가능합니다. 의료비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제대로 챙겨도 환급액이 수십만 원까지 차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두 번째는 카드 사용에 대한 오해입니다. 연말정산 때 카드는 그냥 많이 쓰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. 하지만 핵심은 얼마를 썼느냐가 아니라 어떤 카드로 썼느냐입니다. 신용카드 공제율은 15%, 체크카드와 현금 영수증은 30%, 같은 금액을 써도 체크카드가 공제 효과는 2배입니다. 특히 연말쯤 되면 신용카드 공제 한도는 이미 꽉 찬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부터는 무조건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으로 쓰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. 세 번째, 월세 사는 직장인이 가장 많이 놓치는 환급입니다. 월세 세액 공제는 조건만 맞으면 연간 수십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도 못 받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전입신고를 안 한 경우, 월세를 현금으로 주고 증빙이 없는 경우, 애초에 대상인지 확인도 안 한 경우, 특히 사회초년생, 1인 가구 직장인이라면 해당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넘기지 말고 꼭 한 번만 확인해 보세요. 네 번째는 회사에서 알아서 안 챙겨주는 공제들입니다. 많은 분들이 연말정산은 회사에서 다 해주잖아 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회사는 서류를 처리해줄 뿐 환급을 챙겨주지는 않습니다. 개인연금, IRP 추가 납입, 기부금 공제, 일부 교육비 같은 것들은 본인이 직접 챙기지 않으면 그냥 사라지는 돈입니다. 연말정산은 잘 모르면 그냥 세금을 더 내는 구조이고 조금만 알면 매년 돈을 돌려받는 구조입니다. 세금을 덜 내는 건 불법이 아닙니다. 몰라서 더 내는 게 손해입니다. 지금까지 모아모아 정보맨이었습니다. 도움됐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도움되는 정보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.